이천십구 년 팔월 이일 성형뉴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일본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시켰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부품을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데, 어, 상당히 번거로움이 초래되고 우리가 좀 불편할 수 있겠어요. 저는 성형외과 의사로서, 어, 지금 뭐 일본의 반일운동, 항일운동 이런 것들이 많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막 붐업되고 있는데, 어, 저는 일본 성형하고 한국 성형을 비교해 보고 싶어요. 특히 미용 성형 분야에서는 한국이 월등하다고 생각합니다. 학회에 가보면 일본 사람들의 발표된 내용은 우리가 현재 시행하고 있는 것에 원초적인 단계의 발표들이 좀 많고요. 어, 학술적으로, 임상적으로 굉장히, 어, 수준 높은 발표는 한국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주로 발표하고 있어요. 교류를 하다 보면요. 결국 우리가 일본보다 나아지려면 각자 맡은 바 자기의 역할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과 경쟁해서 이기기 위해서는 미워한다고 해서 이기는 것은 아니고요. 내가 할 일을 더 열심히 해서 내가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일본 성형외과, 일본은 전문의 제도가 우리처럼 정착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일본의 성형외과 의사들보다 우리가 우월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감사합니다.